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책보고입니다. 이번 영상은 우리 민족의 얼이 담겨있는 제가 너무나 추천하고 싶은 그런 상품들이나 책을 보여드리는데요. 일 원 한 푼 받지 않는 내돈내산입니다. 내 돈 주고 내가 산 상품이에요. 자, 오늘은 이 책을 보여드릴까 합니다. 훈민정음, 훈민정음 해례본, 포켓 미니북이죠. 네. 가치를 환산할 수 없는 그 비싼 책을 여러분들 수작업이 돼 있고요. 예전 제본 방식 그대로 책을 중앙을 이런 식으로 제본을 해서 만든 미니북입니다. 자, 이 책의 크기를 비교하려고 제가 본 책 중에 가장 큰 책을 들고 나왔어요. 난중일기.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순신 장군이 쓰신 예, 일기책이죠. 굉장히 큰 책이 있고요. 자, 이 책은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책 중에 가장 작은 책입니다. 어린왕자. 칼라로 되어 있고요. 가격은 삼천구백 원 적혀 있네요. 자, 이 훈민정음과 훈민정음 해례본은 여기 이제 이 사이트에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 가격은 만 원 초반대입니다. 요즘 책값이 만 오천 원에서 한 이만 원 정도가 평균가인데요. 만 원 초반대에 이 책과 패키지를 같이 예, 구매하실 수 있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제가 패키지는 좀 보여드릴게요. 어, 이 국립박물관에 전화를 해보니 재고가 많이 남아있고요. 부족하면 언제든지 더 생산을 한다고 얘기를 하시네요. 그래서 패키지가 이렇게 하나를 시켜도 주문을 해도 이런 식으로 예, 나무 박스에 이렇게 포장이 돼서 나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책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이게 이제 만 원 초반대입니다. 굉장히 가성비가 좋죠. 자, 그러면 어, 아이들 교육용으로도 좋고요. 실제로 가지고 계시면 아마 가치가 더 올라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내용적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란 말씀이 중국과 달라서 이렇게 포켓북으로 작게 있습니다. 자, 훈민정음 책 보시면 세종, 언제, 훈민정음 이렇게 나오죠. 이 왕의 시호는 돌아가신 후에 붙여지는 거 여러분 알고 계시죠? 세종이란 시호. 그러면 이 당시에는 임금님, 대왕마마 뭐 이런 식으로 불렸겠죠. 자, 그러면 이 책은 세종대왕 살아생전에는 이 책이 안 쓰여졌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과연 이 책은 언제 출판이 된 책일까요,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너무 좋아하는 책이죠. 자, 훈민정음 해례본입니다. 이 책은 훈민정음보다 더 두꺼워요. 예, 두껍습니다. 자, 이 책은 이제 국내에 두 권만 현재 남아있는데요. 안동본, 안동에서 발견이 됐다고 안동, 간송본이라고 하기도 하고요. 상주본, 상주에서 발견돼서 상주본이라고 하죠. 가치를 측정할 수 없는 책입니다. 자, 이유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보면서. 자, 지금 굉장히 두껍고요. 똑같습니다. 이제 훈민정음, 그쵸? 나라의 언어가 서로 말이 서로 음성이 다르구나. 그쵸? 그리고 중국과 서로 다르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그리고 자음에 대한 설명이 나오고요. 어금니 소리다, 뭐 혀 소리다, 입술 소리다. 그리고 또 뒤쪽에는 모음에 대한 설명도 나옵니다. 해례본의 뜻은 해설을 하고 예시를 든 책인데요. 뒤쪽에 예시를 든 페이지가 많아요. 자, 예시를 든 페이지를 보시면 자, 이쪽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예시가 이제 어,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쉬운 페이지를 보시면 범은 범이다. 못은 연못이고요. 달은 달이고요. 별은 별성이다. 이렇게 되어 있죠. 그리고 뭐 배암이 왔어요. 뱀도 보이고요. 책을 잘 보시면 이렇게 동그라미 마침표도 있고요. 이렇게 우측에 보면 좌측이죠. 좌측에 보시면 이렇게 점이 두 개, 또 점이 하나 있는 것도 보입니다. 뭐 거성, 상성 뭐 이런 식으로 액센트 표기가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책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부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보시면 이 책은 정인지, 정인지가 쓴 책입니다. 자, 세종대왕님께서 어떠한 의도로 이 훈민정음 해례본 그리고 훈민정음을 창제하셨는지에 대한 내용이 나와요. 자, 한번 보시면 여기 나오죠. 서방 풍토가 예, 구별로 다르다. 다르다, 서로 다른데 외국은 소리가 있는데 문자가 없다. 그래서 중국의 문자를 서로 사용하고 이미 사용하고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제가 이 페이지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이 중국이란 문자 때문인데요. 이 중국이 실제로 당시에 조선시대가 있었던 명나라를 가르치느냐, 아니면 한양이, 그러니까 수도 서울이 중국이고 그 기타 지역이 외국으로 불리는 거냐에 대한 논쟁이 있습니다. 자, 이런 논쟁은 교차, 교차 검증으로 쉽게 알 수가 있어요. 그리고 책을 부분만 보시면 안 되고요. 전체를 보시고 유추해 나가시면 굉장히 쉽습니다. 조선왕조 실록에도 마찬가지고요. 그 다음에 이 훈민정음 해례본을 봐도 쉽게 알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시겠습니다.
자, 외국에는 문자가 없고 소리만 있는데, 그래서 중국의 문자를 지금 쓰고 있습니다. 뒤쪽에 보시면 뭐라고 나오냐면요, 이런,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자, 우리는 동방의 예락 문장이, 그쵸? 화하족과 비교할 만하다. 뛰어나다는 얘기입니다. 화하족이 나오죠. 화하족이면 중국이 나오고 화하족이 나오는 겁니다. 자, 우리는 옛날부터 예도 뛰어나고 노는 것도 잘 놀고 문장도 잘 쓴다. 글도 화하족과. 그런데 여기 나오죠. 예. 방언, 이언, 그죠? 이 서로 같지 않다. 소리가 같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법을 다스릴 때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한자를 쓰기가 굉장히 디테일한 내용까지 서로 의사소통을 하기가 힘들다. 이런 얘기를 하고 계십니다. 자, 그리고 여기도 그래서 요점은 뭐냐? 어? 예, 소리를 그 지역에서 예, 쓰는 것이 당연하고 맞다. 뭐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신라의 설총이 이두를 만들고, 그래서 세종대왕님께서 우리의 고유의 소리에 따른 문자를 예, 만드신 거를 알 수가 있죠. 자, 뒤쪽에 보시면 더 놀라운 내용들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뭐 여러 가지 어, 같이 도와주신 분들 이름이 나옵니다. 그렇죠? 최항, 그죠? 박팽년, 신숙주, 성삼문, 그죠? 저희가 다 아는 이름들이에요. 이렇게 나오고요. 가장 놀라운 페이지는 여기에요. 여기 뭐라고 나오냐면요. 정통 십일 년 구월 상한. 자, 그리고 뒤에 정인지. 자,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요. 정통이니까 천사백사십육 년을 얘기하고요. 그죠? 시월, 그죠? 정통 십일 년, 그죠? 구월, 구월이니까 음력 구월 상한. 자, 그러니까 천사백사십육 년 음력으로 구월 일일부터 십일에, 그러니까 상을 일일부터 십일로 보면 십일에 반포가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한글날이 언제인지 아세요? 시월 구일로 알고 계시죠? 근데 여기 뭐라고 나옵니까, 책에? 음력으로 구월 초면요, 양력으로 구월 말이에요. 그리고 양력으로 구월 말이 언젠지 예, 대충 알 수 있지 않을까요? 과학기록으로요. 자, 그럼 한글날이 그때가 한글날이 되어야 되는 게 맞겠죠. 여기 분명히 사서에 예, 음력 구월 상한에 이런 기록들이 남겨져 있죠.
우리나라가 이런 나라입니다. 사서의 기록대로 하지 않고요. 유물이 나왔는데도 갑옷 등 뭐 여러 가지 것들 고증을 안 해요. 네. 여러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어찌되었든 우리나라에 단 두 권밖에 안 남은 훈민정음 해례본, 그 다음에 훈민정음. 자, 아이들 이렇게 포켓용으로 가지고 다니면서 이제 봐도 굉장히 재밌고요. 당시에 어떻게 불렸는지, 그리고 또 교육용으로, 그 다음에 또 후대에 물려줄 선물용으로 굉장히 좋습니다. 저도 이제 지인들한테 많이 선물로 드렸는데요. 굉장히 반응이 좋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 책들 만 원 초반대니까 굉장히 가성비가 좋고, 어, 한 권씩 가지고 계시면 너무나 값진 그런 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자, 다음에는 더 좋은 상품들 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